온나 예원아.
오세요.
음, 음.
아, 문 열어놓으니까.
아, 이거 먹는 거야? 구슬?
음.
엄마 먹지 마.
이리 와 빨리 이리 와 빨리 좀 내가 내가 할머니 글 쓰는 거 읽어줄게.
아, 먹는 건가?
구슬은 초콜릿인 것 같은데.
어,
구슬 먹는 거야?
아,
구슬은 초콜릿이야.
아, 아, 먹는 거래, 엄마.
어, 먹는 거.
자만 있으면 다 왔지. 전부 와야지 전부.
역시 베이킹을.
언니, 힘든데 의자 갖다 놓고 앉아서 읽어. 뭘 서서 읽으라
그럴까?
그래, 앉아서 읽어.
그래. 언니가 이상하네.
그래 맞아. 니는 하나 갖다 넣어라.
예, 예.
앉아.
그래, 의자 앉아서 해.
의자 하나
복수이가 참 머리 잘 쓰네.
원래 머리 좋잖아.
뭐, 뭘, 뭘.
할매가 이제는 할매 살아난 얘기 쓰는 거야. 이제 너들 막 엄마들 아, 아빠들 전부 결혼하고 그런 거 쓰는 거야.
아, 다 이제
예원아 여와서 앉아래. 빨리 들어. 지우도 들어. 앉아.
자.
여기 앉으려고요. 엄마 앉아. 여기 와.
아우, 나는 다리야.
참 예수님, 하늘 아래 모든 것은 시기가 있고 모든 일에는 때가 있다. 언제나 기뻐하십시오. 끊임없이 기도하십시오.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믿는 이들에게 전하고 권고 말씀입니다. 세상 살다 보니 기쁨과 어려움이 공존해 있어서 늘 깨어 있으면서 지혜롭게 마음을 잘 다스려야 힘든 일 잘 극복하고 감사하는 마음에 정착해야 기쁘고 감사한 마음에 안주할 수 있다는 깨달음을 얻었다. 오늘까지 오랜 시간 결점 많은 나를 주님 사랑하는 마음 주시고 성경, 지, 성경 지식 읽히기보다 숙명하는 정신이 더 중요하다 해서 젊은 시절 성당에서 여러 직책 맡아서 열심히 봉사했었다. 내 한평생 예수님 안에 내 온전히 그 말씀 안에 머물 수 있도록 나의 힘을 북돋아 주시고 주님의 오른팔로 나를 붙들어 주셔서 주님 말씀의 생활에 충실할 수 있었다. 감히 주님께 사랑받는 자녀를 할 수 있을런지요. 일생 생활하면서 고통의 날들이 있었으면 장미꽃길 같은 탄탄한 대로를 지날 때가 있었고 시련의 시기가 있었지만 다 극복해야 하는 것은 내 몫이었다. 그 과정을 거쳐 나오면서 나를 단련시키셨고 주님만 바라보고 기도 생활에 열심해지도록 훈련시키셨다고 생각한다. 성가정 만드시고 착하고 성실한 자녀들이 늘 울타리가 되어 기쁨과 평화가 머물 수 있도록 힘이 되고 자랑이 되어준 김기함, 김정주, 김정훈 성가정 이루어 탄탄한 믿음의 가정을 이룩하여 주님 향기 넘치는 기도의 보금자리를 만들어준, 만들어준 자랑이요 기쁨이다. 부족한 것이 있고 이루어지지 않는 일이 있어도 주님이 이루어주신다 기도하고 주님의 때를, 때를 기다려라. 기다릴 줄 모르는 사람은 이루어지는 것도 못 기다리는 자다. 이 세상 모든 부모들은 자식한테 크나큰 꿈을 갖고 기대하신다. 계획대로 순리적으로 이루어지지 않는 결과가 많다. 최후에 이루어주시는 분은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마음속에 간직하기 바란다. 김기함.
나는 자랑스럽습니다. 백두산 구경 한번 못 해보고 금강산 구경 못했지만 아름다운 대한민국에 태어난 것이 자랑스럽습니다. 양평 옥천초등학교 사 학년 때 군대항, 군대항에 응병대 나가서서 그 긴게하니까 나갔던 내용입니다. 어릴 때부터 똑똑하고 용맹스럽고 자신감 넘쳤던 시절을 거쳐 직장인으로 어려운 여건 다 잘 극복하고 주님의 자녀답게 세상 야망 다 떨쳐버리고 말씀 안고 늘 긍정적인 사고로 성실히 처해 있는 자리에서 최선 다하면서 마음 편히 잘 지내는 모습 고맙고 훌륭하다. 어려운 일들도 많았겠지만 어떻게 잘 대처해 나가느냐에 달렸다. 내가 힘들 때 가장 많이 힘이 되어 주었던 장남이다. 대학 일 학년 때 하루는 엄마의 장점을 얘기하면서 훌륭한 어머니 상으로 평가해줘서 여자의 일상은 자식이 알아준다더니 그날 난 큰 보람을 느꼈다. 믿음 좋고 훌륭한 며느리 예, 예원이 엄마 만나서 넉넉하지 못한 환경이었으나 신앙심이 바탕이 되어 늘 바쁜 생활, 교회 봉사와 수업 다니면서 아이들 보살피라 힘들었을 때도 겸손한 마음으로 최선 다하는 모습 지켜본 세월이 많이 지나갔구나. 성가장 맏며느리 역할 잘 해줘서 노후의 나의 큰 자랑이고 복이라 생각한다. 늘 고맙고 사랑한다. 이젠 건강 좀 챙기면서 사업 운영 잘 해나가길 바란다. 예원 예지 예본이 너희들 항상 좋은 할머니를 생각해줘서 기쁘고 감사하다. 신앙심 좋은 엄마 아빠 기도 안에서 성장해서 믿음 생활 잘하니 최고의 축복이구나. 예원 예지 예본이 계획하고 있는 모든 일 주님께 맡겨드리고 열심히 공부해서 꿈을 이루어주길 바란다. 김정주. 순하디 순했던 제크린 정주. 어릴 때부터 겸손하고 양보심 많았다. 상당 받고 칭찬받은 일 있어도 나서지 않고 조용히 있다가 저녁에 알려주어서 내가 감동받아서 여태 말하지 않고 어떻게 침묵하고 있었냐고 했다. 주서방이 강하다고 표현하지만 수지찜 처녀가 결혼해서 아이 낳으면 호랑이가 된다는 말도 있었네. 아이들 키우고 살림하면서 강해졌다고 생각하네. 시집가서 시부모님께 눈에 거슬리는 며느리 소리 안 듣고 시댁 식구들과 잘 지내고 별난 며느리 소리 안 듣고 잘 지내줘서 친정 엄마로서 고마울 따름이네. 성실한 주서방 만나서 마음고생 안 하고 잘 지낼 수 있는 잘 지낼 수 있는 여건 다 갖춰준 주서방 칭찬하네. 정주야, 누구의 아내이고 아이들 엄마라는 훈장이 빛날 수 있도록 믿음 안에서 배려하고 사랑하면서 가족의 큰 힘이 되는 역할에 충실하기 바라고 바란다. 혜지 혜리 좋은 배우자 만나서 성가정 이루었으니 훌륭한 가정 잘 꾸려나갈 수 있도록 좋은 지도 조언은, 좋은 지도 조언은 엄마가 해야 한다. 홍일이 혜미도 직장생활 모델 준비 과정 성실히 잘하고 계획한 모든 소망 주님께 기도드리면서 이루어지길 노력하는 것이 최상이다. 김정훈.
막내라서 사랑 가장 많이 받은 것은 기억 안 하고 형만 생각했다는 말할 때가 있었다. <laughs> 엄마, 웃지마. 엄마 말 잘, 엄마 말 잘 듣고 참아주고 기다려주기 잘했던 바오로. 장난감 사달라 해서 언제까지 사준다 하면 불평 없이 기다려주던 너. 아빠 월급 타서 장난감 사러 갈 때 엄마 앞에서 이리 뛰고 저리 뛰던 모습 눈에 선하구나. 작은 실수하고 엄마 난 괜찮지 막내니까 하던 말. 침착하고 자존심 강해서 어릴 때 야단 맞는 걸 싫어했지. 국방부 군, 국방부 군, 군 복무할 때도 모병 수병 상 타오고 훌륭한 집안 자식이라고 칭찬받은 일 다 기억하고 있다. 제대 후 너 미국 유학 보낸 뒤 매일 기도하고 봉사하는 일에 더 적극적으로 했다. 아이오와 너 만나러 갔다 돌아올 때 시카고 공항에서 헤어질 때 먼 이국 땅에 홀로 떼어놓고 올 때 마음이 무척 아파서 태평양 상공의 비행기 안에서 얼마나 울었던지 지금 생각해도 마음이 아프다. 지우 엄마 만나서 급속도로 결혼식 올리고 밴쿠버 가서 생활하다가 귀국해서 꿈을 이루기 위해 많이 노력하고 마음고생도 했지만 노력의 결실을 맺었구나. 장하다. 지우 엄마의 헌신과 인내의 세월이 뒷받침이 되었다. 우리 집안에 좋은 며느리 들어온 것은 주님이 마련해 주신 큰 축복이라 생각한다. 주님께서 계획하시고 계신 일 알 수 없었지만 어느 날 생각하니 내가 전에 꿈꾸었던 일들이 다 이루어져 있더라. 늘 은총받고 보살펴 주심에 감사, 감사 찬미드리며 주님께서 내 삶을 주관하심에 의탁하고 맡겨드린다. 지우 진아 너무 예쁘고 착하게 잘 성장하도록 주님의 손길로 끌어주심 감사드린다. 수지에서 살 때 할아버지 할머니 이쁨 받으면서 재롱 부려서 기쁨 줬던 추억 내 가슴 속 깊숙이 자리 잡고 있다. 유치원 등하교 초등학교 등하교 정성 다해 보살폈다. 신경 쓰고 긴장된 긴장된 생활이었지만 보람 있었다. 성당 생활 열심히 했고 운동 다니면서 매일 일과에 최선을 다하고 살았다. 성가정 지키는 것이 내 소명이라 생각하고 지냈다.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란 긍정적인 생각으로 내가 처해 있는 상황을 감사하게 받아들이고 내 삶을 이끌어 가시는 주님께 늘 한결같은 마음으로 기도드리고 소망하는 일은 야해 이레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다는 믿음으로 기쁘게 생활하기 바란다. 요셉씨, 불편과 괴로운 원망 비난이 많은 날들을 겪은 걸 알고 있죠. 지나간 일들이라 망각이란 단어 떠올리면서 지워버리려고 해요. 이젠 배우자 의지하려 하는 마음 느낄 수 있어요. 배우자와 의견 일치하려는 의지 또한 있어요. 미국, 늙어가면서 측은지심이라, 측은지심이라 할까. 내가 못하는 집안일 도와주면서 상부상조하면서 상생해 갑시다. 성경 한 페이지 읽기 거부하던 고집 꺾고 이제 매일 성경 읽는 것이 일상이 되어서 흐뭇합니다. 그래서 때가 있다는 것 아닐까요? 젊은 시절 골프 치고 직장일 바쁠 때도 주일은 꼭 지켜서 믿음이 바탕이 된 것이 이젠 실천의 삶에 길들여진 것이라 믿어요. 성당 기도와 봉사단체에 입단한 지 십, 십몇 년 되어서 간부직 회계 칠 년 하셨는데 봉사직에 충실하게 임하도록 주님이 이끄심에 숙명정신으로 받아들이시니 믿음이 성숙해진 결과입니다. 늙음하게 서로 건강 챙겨주면서 의지가 되어주는 것이 서로의 바람이 아니겠어요. 지금까지 건강 주신 하나님께 감사 찬미드리고 부모님을 끝없이 기도해준 장남 식구들, 김정주 식구들, 김정은 식구들 모두 고맙고 사랑한다. 변함없는 마음으로 가족들의 관심과 사랑의 마음으로 서로 보듬어주고 힘과 의지가 되어주는 우애 있는 형제 자매들이 되어주도록 바란다. 훌륭한 엄마는 못 되었지만 엄마가 너희들에게 베푼 사랑은 풍족히 주면서 키웠다. 너희 삼남매 착하고 밝고 불평하지 않고 잘 커져서 부모 속 썩인 일 없었다. 힘들 때 너희들한테 푸념해서 스트레스였겠지. 인내심 부족했던 엄마 이해하길 바란다. 가정 공동체 기쁠 때나 힘들 때나 우리 모두 함께였구나. 너희들이 있었기에 지금 성가정 안에서 감사하는 기도 주님께 바쳐드리며 주님께서 주신 은총 안에 머물 수 있도록 기도하란다. 이제 조금 남아서 앞으로 모든 날들은 예수님과 성모님 보살핌 안에서 건강관리하면서 내게 맡겨진 일상의 기도, 성당, 운동, 집안일, 대인관계 열심히 잘 적응할 수 있는 체력과 큰 의지가 뒷받침이 되어서 건강하고 인자한 노년의 품성을 간직하고 싶구나. 굳은 믿음 잘 지키고 십계명 잘 지켜가며 신앙생활 충실히 해나가는 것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거라. 주님이 주신 참평화 안에서 머물도록 모든 일에 감사하면서 지낼 것을 당부한다. 참 좋은 날이고 기쁜 날이다. 참석은 못했지만 오늘 날짜 기억하고 축하의 마음을 보내주고 있을 김정은 바오로, 주혜지, 요한이 모두 사랑한다. 다들 목표를 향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리라 믿는다. 건강하게 잘들 지내주길 바란다. 결혼해서 너희 아빠 직장 정근 다녔다. 이사도 많이 했다. 영등포 신길동에서 오산, 양산중개소, 태기산, 강릉, 염속산, 항우산, 양산, 원효로, 서부 이촌동, 양청, 양평, 옥천, 잠실, 마포에서 너희들 대학 졸업하고 결혼 다 올리고 참 좋은 집이었다. 환갑 때 이곳 수지로 이사와서 수지 할머니란 명칭 받고 지금껏 잘 지내고 있다. 노후에 너희들 열심히 사는 것 보면서 주님이 이끄실 삶의 날들을 건강하게 보내길 소망하면서 너희 아버지와 건실 좋게 잘 지낼게. 너희들도 지금처럼 잘 살거라. 감사하다. 모두 이천이십오 년 구월 육일 김명순 예진아. 박수.
아.
아, 정말 글씨, 글씨 이거 잘 썼나?
할아버지가 다 썼지 그럼.
내가 세 번 교정해 준 거야.
오.
어,
말이야.
<laughs> 처음 들었는데, 아니.